할렐루야. 10월 5일 에스겔 1장 2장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예레미야 말씀이 끝나고 난 뒤에 에스겔로 들어갑니다. 에스겔의 뜻은 뭐냐면 여호와께서 강하게 하신다 또는 강하신 하나님과 관계하여 있는 자라는 말입니다. 즉 하나님 강한데 그분이 나를 강하게 만들어준다라는 것이 바로 에스겔의 뜻입니다. 여러분, 에스겔은요 원래는 제사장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선지자로 부림받는데 이 에스겔은 BC 597년 여호야긴 왕과 함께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갈 때 가고 난 뒤에 그 다음 거기서 쓴 글이 되겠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는 어라운드 25세 정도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가 30세 되었을 때 오늘 1장 말씀을 보시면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라는 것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그의 나이 30살이 되었을 때를 말합니다. 왜냐하면 제사장이 30세부터 50세까지 하기 때문에 20년 동안 하기 때문에 제사장의 아들로 이제 30살 때 돼서 제사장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성전이 무너지니까 제사장 역할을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서 선지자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에스겔서는 1장부터 48장까지 이루어져 있는데 세 파트로 나눠져 있고 크게는 두 파트로 나눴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1장부터 24장까지는 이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책망하고 심판에 경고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 25장부터 32장까지는 하나님을 대적한 열방에 대한 심판이 나오고, 그 다음 33장부터 48장까지는 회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나눈다면 1장부터 32장까지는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33장부터 48장까지는 회복에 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나와 있지 않지만 이 에스겔이 두 번의 사명을 받습니다. 첫 번째는 3장 17절이고 두 번째는 33장 7절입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장부터 32장까지는 뭐였냐면 심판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3장이 나온 내용은 결국 뭐냐면 예루살렘이 멸망하리라는 심판의 경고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33장부터 48장까지는 회복에 관한 말씀이니까 결국 어떻게 되냐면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33장 21절에 예루살렘 성이 함락하는 것이 되고 그 함락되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한 목자, 즉 다윗을 세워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는 이야기가 34장 23절에 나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우리 1장 10절 했던 말씀 기억하시죠? 그를 통해서 뽑으며 그 다음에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는가 하면, 또는 이제는 건설하며 심게 하는 그것처럼 에스겔도 똑같이 어떻게 되냐면 제사장으로서 선지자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데, 예레미야도 똑같고 스가랴도 제사장이면서 선지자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를 통하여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에 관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정말 이 48장까지 내용 가운데 어마어마한 내용들이 들어 있는데요. 이제 오늘 한번 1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가 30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25살 때 제사장의 아들로 여러분 나라가 거의 망해가고, 그리고 그는 왕과 여호야긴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잡혀갑니다. 그 젊은 25살 나이 때 그 가운데 정말 하나님을 향한 다웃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 우리 사랑한다 그랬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는가? 그럼 나는 제사장의 아들인데 무슨 일을 할 수 있는가? 자기 인생에 관해서 나라에 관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관해서 많은 의문점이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잡혀가지고 난 뒤에 5년 후에 그가 30살이 되었을 때 그에게 어떻게 낭망하고 소망 없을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는 사건이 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이 뭐냐? When 그가 잡혀간 지 5년 됐을 때, 그의 나이 30살이 되었을 때 라고 됩니다. 아직은 BC 597년에 잡혀갔으니까 5년이 지났으니까 BC 586년에 남유다가 망하기 때문에 아직 남유다가 망하지는 않을 때입니다. 그러나 어마어마하게 어려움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어디서 여기 보시면 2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그달 초 닷새라. 그 다음 3절에 보니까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즉 갈대아 땅 바벨론 그발 강가에서, 그발 강가가 있는데 3장 15절에 보면 그 동네를 델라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동네가 델라빕, 그 동네에 그 다음에 누구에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사장이지만 선지자로 에스겔에게, 그 에스겔 뜻은 여호와께서 강하게 하신다. 그 에스겔에게 또는 젊은 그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wondering 되어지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에 대한 다웃이 되는 그 젊은 청년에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다는 거예요. 어떻게 들리냐면 여러분 오늘 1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됐습니다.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 하늘이 열립니다. 첫 번째, 하늘이 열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인다고 되어 있는데 개역 한글에는 뭐냐면 하나님의 이상이 그에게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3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느니라. 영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손이 그에게 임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여주셨습니까? 그 이야기가 오늘 1장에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가 본 이상은 세 가지인데 4절부터 14절까지 내용 가운데 나타나는 것이 뭐냐면 네 생물의 형상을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15절부터 그 다음에 25절까지는 뭐가 나왔냐면 바퀴가 나옵니다. 그 바퀴의 환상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26절부터 마지막까지는 뭐냐면 보좌의 형상, 그 세 가지의 형상이 나옵니다. 여러분 아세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부름받을 때 하나님의 이상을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이상을 세 가지를 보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그 다음에 2장에 가서 그를 선지자로 부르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본 이상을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첫 번째는 뭐냐면 네 생물의 형상입니다. 그 네 생물의 형상은 하나인데 어떻게 되냐면 사람의 모습과 사자의 모습과 소의 모습과 독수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특별히 그 7절에 보시면 그들의 다리라는 것은 뭐냐면 이 봉사적인 자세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발바닥은 굵은 다리요, 그들의 발바닥은 송아지 발바닥 같고 광낸 구리 같다는 것은 아주 그것을 섬기려고 준비하고 있는 자세를 말하고, 또 그 다음에 앞에 6절 끝에 보시면 네 날개가 나오는데 아주 자유롭게 운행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네 생물은 어떻게 하나님의 사역에 쓰임받는 천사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성경에서는 뭐라 하냐면 그룹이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천사들을 말하는데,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내가 25살 때 부름받았고 30살이 되었는데 과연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사랑하는가? 우리를 통해서 역사 이루는가? 거기에 대해서 많은 의심과 고민과 어려움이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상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이 땅에 역사하고 있다. 하나님이 천사들을 부르셔서 히브리서 1장 14절을 보면 천사들을 부리는 영으로 믿는 사람을 섬기라고 보내준 것처럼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그 일을 감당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가운데서도 <clears throat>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데 하나님 진짜 살아계십니까? 하나님 정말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라고 우리 가운데 다웃이 들 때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네 생물의 형상을 보여주시면서 어떻게 스랍들이, 천사들이 어떻게 우리를 섬기고 있으며 주님께서 뭐 하시냐면 이 땅 가운데 역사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우리 가운데 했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천사를 부리셔서 설상 나라가 망해가고 그리고 내가 잡혀가서 그리고 어려움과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절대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고 천사를 부리셔서 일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내용이 뭐냐면 이 네 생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일하십니다. 절대 하나님 우리 버리지 아니하고 뒤에서 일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역사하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바퀴에 관한 말씀입니다. 네 바퀴의 특징이 있는데 여러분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15절에 보시면 내가 그 생물들을 보니 그 생물들 곁에 있는 땅 위에 바퀴가 있는데 그 네 얼굴을 따라 하나씩 있고라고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바퀴의 특징이 있는데 18절에 보시면 그 둘레는 높고 무서우며 그 네 둘레로 돌아가면서 뭐라고 되냐면 눈이 가득하다 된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천사를 부를 뿐만 아니라 그리고 네 바퀴를 통해서 그 네 바퀴가 움직이는데 어떻게 곳곳에 눈이 가득해서 하나님이 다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오늘 우리가 고난 당하는 거, 어려움 당하는 거 하나님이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예레미야를 마칠 때도 여호야긴은 8살 때 바벨론으로 잡혀가서 37년 만에 하나님의 약속대로 회복되어서 왕과 함께 어떻게 왕과 함께 식사하고 의복을 회복될 뿐만 아니라 그 여호야긴 왕을 통하여 누가 나왔습니까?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오므로 말미암아 회복시키는 것처럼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그리고 모든 눈을 가지고 이 땅에 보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역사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죄송한데 지금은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너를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밖에 눈이 가득해서 내가 그걸 보고 간섭하고 역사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의 은혜와 도전의 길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참 재밌는 <clears throat> 설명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 말씀이 계속 반복돼요. 9절에 보시면 날개가 서로 연하였으며 연결되었으며 갈 때에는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한다 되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9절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12절에도 나옵니다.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즉 이 천사들의 영이 어느 쪽으로 가면 그 생물들도 그대로 가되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간다는, 어떻게 가던 길을 절대 돌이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일제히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17절에도 또 똑같이 나옵니다. 그들이 갈 때에 사방으로 향한 대로 돌이키지 아니하며, 어떻게 해요? 돌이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일들을 천사들은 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볼 때는 세상의 죄악과 사단의 공격으로 말미암아 점점 점점 지고 어렵고 힘든 것 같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역사하시고 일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원하시는 대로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일제히 행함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어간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20절에도 똑같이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생물들도 영이 가려는 곳으로 가고 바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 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뭐가 있냐면 보좌의 형상이 나옵니다. 26절에 보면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다. 한 보좌가 있다. throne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모양이 남보석 같고 그 보좌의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의 모양 같더라. 보좌가 있는데 그 보좌에 한 형상이 앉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의 모양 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26절부터 28절까지 형상이라는 말이 4번 나오고 그 다음에 모양이라는 말이 4번 나옵니다. 그래서 사람의 모양 같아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 요한복음 1장 18절에 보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어떻게 아버지 품속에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모습을 26절부터 28절까지 나타나는데 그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났다라고 설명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5절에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 즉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고 우리가 볼 때는 인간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보좌에 한 인간이 앉아 있는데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인간이 나타났지만 결국 하나님을 의미하고 있다는. 그래서 여러분 이 26절부터 28절까지 like 뭐뭐뭐 같다라는 단어가 5번 6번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거예요. 즉 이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보좌에 앉으셔서 이 모든 것들을 마고 계시다. 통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난 뒤에 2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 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즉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 그 모습을 보고 난 뒤에, 즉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어떻게 하냐면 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시는 이의 음성을 들으니라. 어떻게 그 보좌에 앉으신 그분이 사람의 모양인데 결국 하나님인 것을 깨닫고 어떻게 거기서 바로 엎드렸다 그 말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사야도 똑같지 않습니까? 예배하다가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게 되니까 그 가운데 엎드리게 되고 오호라 주께 되었도다 하나님 임재 가운데 들어간 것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보좌 가운데 있다는 것은 결국 그분이 보좌에서 이 땅을 통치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서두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25살.
그는 30살이 되면 제사장으로 주님을 섬기게 되는데 성전은 이제 돌아갈 수 없고 잡혀왔고 하나님은 과연 우리를 사랑하나 걱정도 되고 의심도 되고 어려운 이때 고민하는 그때 이제 30살이 되어서 제사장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때 하나님이 이분 내가 바벨론의 그발 강가에 잡혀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늘문을 여시고 이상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아니 이 모든 상황과 여건이 어렵다 할지라도 내가 보좌에 앉아서 통치한다라는 하나님의 이상을 보고 난 뒤에 그의 반응은 뭐냐면 왜 그래요? 왜 그래요? 라고 반응하지 않고 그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 버렸다는 거야. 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네 가지 형상과 그 다음에 바퀴의 눈과 그 다음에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그분을 보고 난 뒤에 그는 납작 엎드렸지 않습니까? 그때 2장에 엘리야를 에스겔을 부르는 하나님의 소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2장은 이 에스겔을 선지자로 부르는 이야기입니다. 보세요. 2장 1절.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여기는 말하면 인자란 벤 아담, 사람의 아들이라는 건데 인간의 아주 연약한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에스겔서에는 93번이나 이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너무너무 부족한 사람의 아들이다. 그 말이라는 거예요. 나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자야, 사람의 아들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에스겔아 라고 부르면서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는데 첫 번째 어떻게 부르냐면 엎드려 있는 그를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일어나라 라고 합니다. 어떻게 해요? 이 말은 진짜 엎드린 그 가운데 일어나는 것도 되지만 어떻게 해요? 이제 네 가운데 실망하고 좌절하며 소망 없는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 일어나라. 그리고 평범하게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 선지자로 일어나라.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 우리의 삶과 여건과 어려움 때문에 우리 가운데 엎어져 있다면 오늘 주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실 때 인자야, 알아, 너는 연약해, 그렇지만 일어나라는 그 음성 듣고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내가 네게 말하리라 하시며 2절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음성이 임합니다. 그 영이 내게, 하나님의 성령이 그에 임하게 되고 나를 어떻게 하면 일으켜 그 다음에 내 발로 세우신다. 어떻게? 나는 일어날 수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일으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운다는 거야. 하나님께서 오늘 하나님 앞에 엎드린 여러분들을 어떻게 일으켜 세우셔서 예레미야 에스겔을 선지자로 세우신 것처럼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으로 세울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그 말씀하는 자의 소리가 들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되고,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나를 보내는데 상황과 여건을 설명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패역한 백성, 패역하다는 단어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패역하다는 단어가 3절, 5절, 6절, 7절, 8절에 두 번. 즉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패역했다는 것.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3절에 잘 보세요. 내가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뭐라고 하냐면 이스라엘 자손, 그 다음에 패역한 백성, 그 다음에 나를 배반한 자에게 보낸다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여기 보면 백성이라는 단어랍니다. 이 백성을 밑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 뭐라고 되냐면 이 백성이라는 이 말은 뭐냐면 이방인에게 쓰는 단어입니다. 하나님 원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선택된 백성 아닙니까? 근데 이 백성을 쓸 때는 뭐냐면 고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뭐냐면 이방인에게 쓰는 단어인데 그 의미가 뭐냐면 여기 보면 신성모독자, 버린 자, 세상이 찌꺼기 같고 더럽고 혐오한 자를 쓸 때 쓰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너는 패역한 백성, 나를 버리고 세상이 찌꺼기 같고 혐오스럽고 더러운 그들에게 하나님이 보낸다는 거예요. 여러분, 더럽고 배반하고 싫으면 하나님이 버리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보내신다는 말은 그렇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선택한 우리들은 절대 버릴 수 없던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을 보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4절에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었다는 거예요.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패역하고 배반하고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보내시는데 이것이 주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이 보내시는데 보내시면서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주시는 말씀이 6절부터 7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어떤 단어가 계속 반복되는지 들어볼까요? 6절부터 7절 제가 봉독합니다. 인자야, 너는 비록 가시와 찔레와 함께 있으며 전갈 가운데 거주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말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도 그 말을 두려워하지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니라. 뭐라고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첫 번째는 뭐냐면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러나지 말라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덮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워하면 집니다. 두려워하면 물러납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 말씀합니다.
너는 내 말로 거할지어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주신 말씀 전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묵상하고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게 필요합니다. 될 만한 것, 괜찮은 것, 문제없는 것 쫓아가면 지금 당장은 피해갈 수 있어요. 죄송한데 안 돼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 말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주시는 말씀이 여러분 8절과 9절이에요. 뭐라고 되는지 아십니까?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두 번째, 그 패역한 족속에게 같이 패역하지 말고, 뭐요? 타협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이 그러니까 나도 그렇고, 팬데믹이니까 교회 가지 않고, 팬데믹이니까 마음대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 입을 벌리고, 중요합니다. 내 입을 벌리라는 거예요. 그 다음 뭐 하라는 거예요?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나님 뭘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시기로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어떻게? 그 말씀을 먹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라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어떻다고 되어 있습니까? 10절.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여러분 안팎에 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꽉 앞과 안과 밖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때 배는 씁니다. 이 말씀을 가질 때 어렵습니다. 패역한 백성이 할 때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지금 이 상황 가운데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되어지는 상황 때문에 타협하거나 넘어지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그리고 입을 닫지 말고 주신 말씀 어렵고 힘들지만 선포하라고 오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25살 때 잡혀왔습니다. 제사장으로 난 뭘 할 수 있을까? 근데 하나님이 30살 때 그를 선지자로 부르시고 이상을 보여주십니다. 그 이상의 결론은 하나님이 통치하고 하나님이 보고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다. 그 하나님의 역사 앞에 우리는 납작 엎드렸을 때 하나님이 그를 부르셔서 이렇게 세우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패역한 백성, 더럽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단단한 마음을 가진 그들을 향하여 보내십니다. 여러분, 점점 점점 사람이 더 마음이 딱딱해지고 하나님께 오지 않는 이 세상에 우리를 보내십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타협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먹고 배는 쓸지 모르지만 그 말씀 선포할 때 하나님의 사람을 쓰임받게 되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결국 33장부터 하나님이 회복의 말씀을 주시고 역사하는 일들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30살의 에스겔을 부르는 것처럼 우리 대학 청년부와 믿음의 사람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 말씀 붙들고 그 말씀 입을 벌려서 먹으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에스겔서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는 에스겔, 오늘 우리이고 싶습니다. 내 힘으로, 내 머리로, 내 경험으로 강해지지 않고 하나님이 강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강하게 되는 믿음의 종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많이 우리가 wondering하고 doubt할 때 하나님이 오늘 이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이 에스겔을 부른 것처럼 오늘 믿음의 사람들을 부르셔서 패역한 세상 가운데 두려워하는 영혼들 가운데 우리를 보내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 들은 말씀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도록 도우시고 세상이 그러니까 타협하지 않도록 도우셔서 그 말씀 붙들고 그 말씀 먹고 오늘도 하나님 나 보내신 직장과 삶과 곳곳에 가서 그 말씀 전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 세상은 점점 어려워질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은 회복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처럼 우리 한 분 한 분 그 에스겔로, 젊은 에스겔로 믿음의 사람으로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의 말씀 붙들고 승리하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